진짜. 아, 야, 누가 먼저 볼래?
내가.
아!
<laughs> 같이 보자. 아이, 아, 아이, 그러면은 하나씩 봐.
응.
아, 또 포장돼 있는 게 아니구나.
와, 이거 뭐야? 아, 야.
어, 와, 쉣.
<laughs> 진짜 잘생겼네.
야, 얼굴 뭐냐?
얘네 심하네.
<laughs> 야, 야.
자, 어디 있는지 일단 볼게. 어, 잠깐만.
뒤집혀져 있지, 너 어차피.
어, 아니, 아니야. 포스터야.
포스터는 누구야?
어, 봐, 봐, 봐버렸다.
누구야?
근데 이거 유기현은 아니야.
아, 짜증나!
<laughs> 아, 어, 봤어! 아, 잠깐.
뭘.
아니야.
이걸 봤어?
아니, 이거 볼게. 하나, 둘, 셋.
나가볼래. 이거 내 거.
미쳤다.
<laughs>
<laughs> 아니, 포카 내가 보려고 본 게 아니야. 스티커 볼게.
응, 포카.
아, 아, 뭐야.
아씨, 뭐야, 뭐 이상해.
역겨워. <laughs> 아, 역겹지 않아.
포카 몇 개야? 한 개야?
두 개였을걸? 어? 한 장인데? 유닛 왜 없어? 그 찍장.
그거, 그거 아니야? 아, 그거 예판 아닌 건가 보다, 그럼. 예판 아닌 건가 봐.
뭐 어쩔 수 없지. 미친 거 아니야?
야, 아, 아, 왜 유기현 안 나오냐?
아, 와. <laughs> 야, 근데 왜 이렇게 크냐?
근데 이 체형은 개 이쁘네.
얘네는?
아, 맞아, 얘, 맞아. 얘네 몬스타엑스 크잖아.
안 들어갈 것 같아.
원래 크잖아, 얘네. 그래서 막, 몬스타엑스 크기 막 해가지고.
야, 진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나 초조해.
<laughs> 아, 그래서 막 몬스타엑스 거만 따로 사잖아. 야, 잠깐만, 왜 없니, 근데? 아, 예판 아닌 걸로 왔나 보다. 아, 짜증나.
아, 짜증나. 개 짜증나네.
야, 근데 너무 예쁜데?
아니, 어떡해. 이거 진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왜 유기현 안 나오냐고. 야, 근데 스티커도 예쁘다.
아니, 나 머리가 주황색은 아니었어.
아, 괜찮아.
<laughs>
이거 포스터 가질래.
그래, 포스터 가져.
와, 임마 얼굴 뭐 넣어?
넣어볼게. 아니, 진짜 이거, 야, 이거 안 들어간다, 진짜.
<laughs> 괜찮아, 괜찮아.
자를까?
아니, 미쳤나. 계속 막 몬스타엑스 용 따로 사잖아. 이거 오피피, 오피피 사.
아니, 어떡해. 야, <laughs> 이거 아니지.
저, 저 문화카드, 저 문상 봉투라도 줄까? <laughs> 저기다 가져가.
이거 아니잖아. <laughs> 아니, 가져가서 어디다 넣어?
저거. <laughs> 오피피 사, 가는 길에.
넣을 데가 없... 아, 그 엄청 큰, 거기다 넣어놔야겠다. 아니, 왜 이래? 그래도 예뻐. 예쁘니까 됐어.
사진 찍어야지. 아니야, 내 핸드폰 저기 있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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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너무 예쁜데?
이거 찍고 싶어.
야, 얼굴 미쳤어.
<laughs> 잠깐만, 찍었다. 아, 진짜 진짜 몸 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
힘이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잘생겼어.
아, 미친 거 아니야?
어떡해.
아, 아니, 꿀.
아, 귀여워.
귀엽다. 아이씨, 존나 잘생겼어.
야, 잠깐만. 뭐야? 장난치지 마.
미친 거 아니야?
와, 씨. 근데, 색깔.
야, 얘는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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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폰 버려라. <laughs>
<laughs> 유라이크 쓴 거 아니야?
누가, 누가 포카를 근데 유라이크로 쓰냐고.
와. <laughs>
아, 근데 기현 잘생기긴 했다.
민혁, 기현이 찐임, 레알이.
왜 이민혁은 없어? 어딨니? 왜 자꾸 허니밖에 안 나와?
막 이거 세 명만 입고 그런 거 아니야?
완치인데?
<laughs>
<clears throat> 그 버전 막 따로 있... 아, 여기다.
아,
야, 옷 뭐야? 예뻐.
잠깐만. 똑같은 사진인 줄 알았잖아, 나. 야, 근데 이거 옷 뭐야? 단추가 몇 개야?
아, 야, 일단 지금 여기 지금 빠져있을 게 아니야.
이거 셀라면 한 삼 일, 한 삼 일, 아니, 한 삼 일 걸릴 것 같은데, 단추 개수 세는 데만.
니 거 하나부터 먼저 까자. 그리고 내 거 까고 니 거 마지막에 한 번 더 까자.
나는 사실 아쉬움이 없어.
어, 너가 뜯어. 내가 봐주기만 할게.
응. 나는 진짜 누가 나오든, 이 아니라 차은우 나오면 좋겠어, 솔직히 말하면. 일단, 어? 아, 중복씨.
아, 야, 예쁜데? 이거 놔주라.
근데 여기 이거 차은우 많이 나오긴 하더라.
<laughs> 이거 놔주라. <laughs> 어.
엽서를 먼저 봐.
어? 야!
왜?
봤어?
아니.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드디어 니가.
야, 나 이거 진짜 하고 <laughs> 야, 여기 진짜 대박.
포카 어딨어?
여기 포카 여기 따로 안에.
내가 봐줄게, 먼저. 너 보지 마.
응, 여기 안에 그거 있어. 봉투 있어, 어차피.
야, 근데 진짜 미쳤다, 이거는. 나 진짜 보자마자 내가 이거 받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여기 밑에 있어.
야, 이거 예쁘다. 야, 이 사람들 진짜 예쁜데?
인정. 나 폰 뒤에 붙었잖아. 아니, 왜 못 꺼내?
야, 어떡해. 못 빼, 못 빼.
헉! 야, 여기 뭐야?
아, 차은우?
차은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또 은우?
나 이거 없을걸? 나 이거 바꿔가지고 문빈 이거.
아, 그래? 그럼 됐다. 아, 여기 있다. <clears throat> 봐줄게.
먼저 봐.
눈 감아, 눈 감아.
아, 어차피 뒷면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아, 그래?
아무것도 없어.
아니, 여기 카메라 먼저 보여주고 싶어.
알겠어. <laughs> 생각할게.
아하!
별로야?
아하!
나쁘지 않아?
Not bad, not bad.
봐도 돼?
어, 하나, 둘, 셋.
어? 둘 다 없는 거야.
아, 그래?
어.
<laughs> 근데 이건, 아, 나 조금 내 스타일은 아니다.
귀여워.
<laughs> 근데 이건, 이건 내 스타일.
어, 아, 근데 이거 때문에, 어, 이것도 이 때문에 욕 많이 먹었어. 그, 그 뭐야.
괜찮다.
그거, 장발 그 라면, 라면 그 붙였냐고.
나쁘지 않게 나왔다. 아니, 근데 진짜 예쁜데? 이거 여기 넣어도 될 것 같지 않냐? <laughs> 야.
<laughs> 잠깐만, 정리 좀 해보자. 봐봐. 가만히 있어 봐봐. 아, 손 떨려.
근데 되게 잘했다.
아, 근데 여기 되게 잘 나온다.
구성이 좋다.
어, 구성 좋아. 포카가 일단 두 개부터 구성이 좋아.
아니, 일단 이 스티커를 멤버별로 다 준다는 게 일단 합격.
근데 버전 달라.
<laughs> 우리 한 명 진짜 장난이. 아니, 우리 심지어 엽서도 이 버전은 그거 아니라고.
잠깐만. 여기 넣어놨나?
아니, 이 버전이 아니라고.
뭐?
우리 그 스티커가.
여기 있어. 봐봐, 이거 있어.
아, 헐, 그러네.
근데 오피피도 따로 넣어주고 좋음 이거.
그러게. 개빡치네, 우리 뭐하냐. <laughs> 아니, 우리 이 앨범 심지어 엽서는 그거라니까?
뭐?
그 뭐였더라? 몰라. 뭐 부르는 이름도 따로 있어.
아, 그거 그 있잖아, 그 토 나오는 <laughs> 식욕 억제제.
어, 토 나오는 <laughs> 음식 식욕 억제제.
아, 마음에 들어. 벌써 마음에 들어. 근데 이거 똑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자, 이 마크, 마크.
아, 떨려.
마크 정우 재현, 마크 정우 재현, 마크 정우 재현.
내 생각에 저 재현이 나올 것 같은데. 재현 나올 것 같아. 뭔가 느껴져.
그럼 좋아. 오히려 좋아.
재현 나올 것 같아.
아, 진짜 심장 떨린다, 씨.
아니면 자니? 자니 일, 이, 칠 있지?
어. 그 자니도 좋아. 자니 예쁘단 말이야. 하지만, 음, 음.
이거 버전 한 개야? 이거 산 거 이거야? 어딨어?
중간에 있을 거야. 어, 야, 어, 근데 그 뒤에 그건 봤어.
내가 볼래.
아, 여기 카메라에 보여주면 안 돼. 나 눈 감고 있을게.
잠깐만, 일단 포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clears throat> 아니.
어? 이거 뭐야?
아니야. 여기 보이게 이렇게 해줘.
아, 포스터. 아니, 포스터랑 지금 같이 있어?
아니, 그, 그, 거기 중간에 있을걸?
헐.
거짓말.
아, 잠깐, 일단 스틱, 아, 일단 포카 먼저 봐.
하나, 둘, 셋. 아! 아, 또?
예쁘지? 어, 이거 없어? 아, 있어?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저번에 이태용 뽑아가지고.
근데 대박인 게 뭔지 알아? 미쳤지?
미친 거 아니야?
이건 누구야?
이거 태용일걸?
<laughs> 아니, 이 토 나오는 사진.
아, 태용 아니다, 이거. 태용은 그거, 체리.
야, 근데 예쁜데, 포카?
아니야. 근데 진짜 괜찮아.
근데 이거 되게 잘 나온다. 한 장 더 살까? <laughs> 근데 이거 진짜 레전드 개 이뻐.
나 빼던데?
아, 근데 포카 안 나와서 아쉽다, 저거.
아! 괜찮아, 이태용. 괜찮아. 나 괜찮다고. 나 최애 한 번도 못 뽑은 거 싫어야, 진짜.
<laughs> 니가 너무 맞대. 너무 잘 뽑아서 그래. 인정? 야, 누지 니가 네 의사로 뽑은 거는 다 망하고 <laughs> 자동으로 누가 뽑아주는 거만 잘 나오는 거 알지?
나 이제, 나 이제 인터넷 주문만 시킬 거야.
<laughs> 아, 이거 가져가야겠다.
<laughs> 아니, 근데 그때 나 스티커 누구였지?
그때? 해찬이.
아, 아.
해찬이었나? 아닌가? 그래서 네가 막 규리한테 깔 거면은 바꾸, 마크 나오면 바꾸자 했잖아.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맞다. 아, 해청이 그때 잘 뽑았네.
근데 포카가 유타했잖아.
시즈니.
길어?
아, 운이 좋대, 나한테. 이 포토카드를 뽑다니.
<laughs> 네가 뽑은 게 아니잖아.
운이 좋은걸요? 네가 뭔데? <laughs>
<laughs> 본인이 뽑은 거 아니잖아요. 아, 야, 나 오피피 사야겠다, 나도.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아, 어?
이거 살라 했는데.
마지막 말이 있었어. 아, 물론 제가요. 자기가 운이 좋은 거래, 나한테 와서.
아, <laughs> 헐, 미친.
이런 개소리 가위 미친 거 아니야?
야, 야, 지금 이게 얼마짜리인데 돈 지고. 야, 근데 이거 육천 원인데 저 포카 얼만데, 시세? 아니, 별로 안 비쌀 것 같아.
볼까? 별로 안 비싸. 그냥 이 앨범을 너무 사람들이 많이 까가지고. 왜냐면 이때 얘네가 이제 막 붐 했을 때 나온 그 앨범이라서.
아, 예뻐. 응. 니 내 거 썼지? 아니?
어메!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laughs> 괜찮아.
아니, 잘 나왔다, 저거 예쁘다.
컷, 컷. 아, 인정, 인정.
아니, 아쉽다. 그, 정우 이거 포카 예쁘잖아, 저거. 옆, 옆에 이렇게 사진인가.
자. 어! 이거 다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까 반, 아까 본 거 같지?
잠깐만, 없을걸? 아, 윤선아 거. 아니, 아니야, 윤선아 없어.
<laughs> 맞아? 어, 어, 그러네.
없어, 없어, 없어.
어, 야, 잘 나왔다.
산 하나도 없어. 엠제이 빼고 다 있네. 문민. 어, 근데 내가 이거 아까 두 장이잖아.
응, 이건 아까 다른 건데?
어, 어? 뭐가 달라? 똑같구만. 포토북인데, 그거?
아, 그거는?
왜 저래? 뭐?
없어? 아니다. 어, 야, 내가 봐줄게.
응.
눈 감고 있어. 여기 보이게.
응. 근데 중복 아닌 것부터 일단 좋아.
아, 일단 야, 들어, 들어.
뭘 들어?
포토북이랑 이 스티커. 아, 봐줄게.
포토북 안에 봤어?
아니? 아, 여기 안에 있어?
포토북 안에 없어. 없어다.
아. 아, 어! 이거 니 있는 거 같은데?
어, 네?
<laughs>
어, 이거 없어.
어? 왜 나 다 본 거 같냐?
아닌가? 아, 있다, 있다. 있다, 있어. 어, 아닌데?
어.
없어, 없어.
아, 다른 사람이구나. 근데 배경이 똑같아.
어, 다 배경이 같아. 어, 나 이거, 야. 좋은데?
야, 이제.
<laughs> 아닌가? 우선 없나? 아, 있나? 아, 없다. 아, 있나? 아닌데. 아, 문빈 나오면 좋겠다.
어, 근데 있잖아? 이건 아까 전에 처음 아니었냐?
뭐? 어, 이거 단체도 있어. 아, 나 이거 있나?
자, 과연 문빈이 있을까?
잠깐만. 아, 있는 거니. <laughs>
자, 문빈.
아, 문빈 그 웃는 거 나와야 돼, 웃는 거.
아, 잠깐만. 이거 안 빼지는데?
아니면 차은우, 제발.
진정해봐. 아! 어, 어, 어.
아, 별로야?
아니, 아니. 이제 한 개 봤어, 근데, 사실.
아, 제발 차은우 아니, 문빈. 아, 네?
아!
아, 네?
어.
어, 어차피 나온 거 아닌가?
이거 아까 나왔잖아.
이럴 수는 없어.
아니, 근데 엠제이가 진짜 예뻐.
아, 예쁘긴 예쁘다. 잠깐만, 근데, 아, 중복이네. 아, 좋아.
진짜 예쁜데?
좋아, 좋아. 근데 사, 그 산 사람한테는 차은우 몇 장 가고, 지금 나한테는 지금 차은우 안 오고.
미쳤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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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최애 하나도 못 뽑은 나보단 괜찮아.
아, 예쁘다, 근데. 아, 더 살까?
진정해.
아, 이거 오프라인 매장 안 여나? <laughs>
인정. 이런 매장이 오프, 이런 매장이 오프가 있어야지.
아, 근데 진짜 예뻐. 어떡해. 인정.
아니, 일단 내 최대 곤란.
<laughs>
이 친구를 어떡하지? 고민이 많아지는군. 이, 이 슬리브, <laughs> 이, 이. 진짜 안 들어가.
근데 그때 뽑았던 건 진짜 그때 뽑았던 멤버들 한 명도 안 나왔어.
다행이네.
진진잡인데, 해외로.
근데 이번 오늘 진짜 하나도 안 나왔어.
응. 진진 나 진짜 많아.
예상외로 선빵 한 거야.
아, 근데 진짜 마음에 들어. 어, 좋아, 나는.
와, 이태영. 근데 나 요새.
내가 이걸 여기다 걸어놨으면 나한테 자기 사진 왜 걸어놨냐고.
나 요새.